아, 이게 폭이 좀 애매하네. 어, 어디를 기준으로 잡아야 될지를 모르겠다.
<laughs> 완전 그라데이션 그 그라데이션 예술 아트 하고 있는데 내 맵 봐봐. 밭 간 거 봐봐.
볼까? 잠깐만. 어딨냐? 어, 뭐야? 왜 듬성듬성이야?
오십구요.
왜 이렇게 듬성듬성이야?
그 코너링 해갖고 도, 턴 오, 오는 그거 기준으로 해서 그냥 앞으로 쭉 밀었거든. 어차피 턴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 같은 칸 밀면 되니까.
어, 해외에서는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긴 하던데. 진짜 일정하게 하더라고.
응, 맞아. 그래갖고 다시 돌아와서 다시 그 같은 페이스로 해가지고 다시 그 칸만 다시 하는 거지.
미안 미안 전화가 좀 길어졌다.
응, 괜찮, 괜찮.
아니, 안 괜찮아. 이래.
아직 구하러 와줬구나. 이 녀석.
응. <laughs> 구호, 구호가 왔어.
아니 나도 잡혀왔어.
<laughs> 환지도 잡혀온 거야?
아니, 나도 잡혀왔어.
좆됐어.
이래서 병원이 가기 싫어. 갔다 오면 피곤해.
아, 병원에서 전화 온 거였어?
어, 아니, 전화 딴 데로.
아, 그냥 갔다 오면 피곤하다고?
응.
와소베이소.
왔어, 왔어.
왜 사람이 처, 전화 받고 왔는데 그 다 뒤져가냐?
비즈니스 모드 다 썼어.
뭐라고?
비즈니스 모드 다 써버렸어.
이제 방송 모드 해.
난 일반인이라.
뭔 일반인이여, 스트리머잖아 너.
구독자 한 명이.
음, 저 구독자 없어요. 그걸로 따지는 거면 나이스.
방송하잖아요.
전 방송해야 합니다.
방송 시간 지로.
빨리 밭 가라. 물 마셔 좀. 물. 물 먹어 물. 맨날 물을 안 먹어.
맞아, 지지로.
응? 나 마셨는데 계속?
그건 본인의 주장이고요. 와, 이렇게 가는데 오십 달러야? 실화야? 이거? 오십, 오십 퍼야? 둘이서 개지랄하고 있는데 지금.
베링 안녕, 어서 오시지. 야 베링아, 너 요즘에 델타포스 하더라? 내가 하자 할 때는 안 하더니.
짱구야, 날 속인 거니.
짱구야, 날 속인 거니?
또 한치가 타르코프 하자고 할 때 안 하고 지금 해야겠다.
자네 타르코프도 해?
아니요?
의무병, 의무병이 좀 재밌긴 하지.
메릭
메레. 의무병 하면은 느끼는 거 다 왔는데 포기하던데. 오, 잘 살렸네.
와소베이소 와소베이소.
맞아, 갑자기 그냥 꾸억 하고 죽어 그냥. 근데 그거 대부분 에이아이래.
뭐가? 포기하는 거?
아니, 그러니까 델타포스 에이아이가 너무 많아. 대부분, 대부분 그런 거 에이아이라고 하더라고.
게임이 망했어.
어.
이거 정말 게임이 망해서밖에 없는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끝까지 기다리는 애들이 사람이고, 기다리다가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죽는 애들이 에이아이라고는 하더라고. 아니면은 승질 급한 한국인이든지.
그게 무슨 아님 말고식 거법이야.
밭이나 갈어.
이에이.
의무병이 또 재밌기는 해.
오늘 병원 갔는데 어르신들 개 많더라.
오십 대가 개 많다고?
어르신들 개 많더라.
어, 어르신들이 많다고? 그것이 병원이니까?
나보다 더한 어르신들 많더라.
쉽지 않네 그거.
너무 신기했어. 나 혼자만 가는 줄 알았는데 다 얘네들
야, 밭 존내 넓다.
비료 뿌리기 이런 거 받아야 되나? 나 봤을 때 비료 뿌리기가 개꿀이라니까.
응. 그 범위도 광범위해가지고 부리는 게.
비료 뿌리기는 확실히 쉽기는 하더라. 어, 오케이 오케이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어? 아니 다음에 델타포스 하자고.
탈 거 재밌어 보이더라.
재미는 있어. 비싸서 그렇지. 그러니까 킬 포인트가 좀 있어야 돼. 그거 하려면.
공무원 십도 장비 사고 하는 포인트 같은 건가?
그러니까 그 장비라는 게 탱크 같은 거 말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탱크를 뽑으려면, 탱크나 헬기 이런 걸 뽑으려면 그 스코어, 그러니까 내가 킬을 올리던지 어시아를, 아니, 어시를 하던지 아니면 의무병이면은 뭐 누구 살려주던지 그런 거 이제 스코어 점수로 뽑는 거야. 아니 알아서 왜 이렇게 막 뱅뱅 돌아.
그러니까 나 한 바퀴 돌고 있었거든. 아예. 쟁자.
그렇게 하면 이렇게 비어.
반대쪽에서 붙어올게.
이렇게 비는 게 나온답니다.
저기 끝에서 올게.
지지는 그 바코드 그리고 있던데.
응.
아, 맞아. 지지.
응?
지지. 일하는 날짜는 정해진 거야?
네.
음, 언제부터?
내일이요?
아, 다행이네. 우리랑 놀아주는 거지 이래도 안, 안 할걸?
어 뭐야, 그러면 내일부터 같이 게임 못해?
아니요?
제 재택이거든. 들으러.
그리고 일하는 시간이 그 보통 낮일 거라.
전혀 상관없지. 여, 여, 그니까 우리 아마 바톤 교대일 듯? 제 일하는 거랑 게임하는 거랑.
맞아요.
바톤 터치. 왜냐면 여덟 시간 일한다고 치면 보통 그러니까 한국 기준으로 딱 자정부터 시작하거든?
음.
거의?
음흠.
맞지 않냐? 지금? 맞지? 자정부터 시작하지 거의.
그러지 않을까?
거기서 여덟 시간 근무해도 아침 여덟 시.
재택근무야?
응.
응.
아.
가슴 쓸어내린 이만희겠지. 나 이만희 다 쓸어내렸다.
아마 하루 종일 이메일만 쓰고 있을 듯?
응, 아마도. 실제 작업하는 건 얼마 안 되고.
마스터링이라 좀 끔찍함.
괜찮아. 마스터링이 근데 날먹이긴 해.
이메일만 하루 종일 치고 있고 개빡셀 것 같은데. 이메일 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
마스터링이 개꿀이야.
이메일 치는 게 개나 알먹인데.
아, 그걸 싫어하거든.
그거 싫어하면 안 돼. 그게 가장 재밌는 거야, 이 세상에. 와쏘 베이스.
육십 퍼센트?
저 우리 거 맞아? 맞구나.
오! 미친 승용차.
와소베이소. 와소베이소.
싸가지 없는 승용차 같으니?
싹바가지. 싹바가지.
<laughs>
우리 저거 돌아가가지고 알 얼마나 나왔는지 난 그게 제일 궁금해.
<laughs> 배고파가지고 뭐 좀 만들어 올게요.
오케이.
냉.
여기 무슨 밭이야?
아, 말렘나무. 씨는 어떻게 뿌릴까? 비료 뿌리는 것처럼 그냥 흙 뿌릴라나?
그런 얘가 바닥에 꼼꼼히 씹는 애가 있는 것 같던데.
흙 뿌리는 거면은 이제 아랑상이 해가지고 흙뿌리 영감 하면 되는데.
이거 뭔 소리지?
조용히 해, 흙뿌리 영감아.
이거 뭔 소리지?
흙뿌리 영감. 아랑상 천보냉이었네.
너 블리치였어?
맞아.
완카이. 와소 베소.
왔소 베이소.
와소 베소. 발로란트 신캐 나온다.
발로 접었어.
신캐 나온대. 나랑 경쟁하고 건방지.
발로 접었어. 다시 나네.
히.
다시는 안 한다 발로란트. 발로 그러니까 세게 되었지.
뭘, 뭐 때문에?
그냥 어린 놈 새끼들 때문에
음,
너무 너무 좀 그래. 하는 행동들이
그렇긴 해.
그냥 좀 잼민이들이 너무 판을 망, 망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하는 말도 꼴보기 싫어서. 그러니까 딱 진짜 뭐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우니까 피하지 이 마인드로 그냥
오인큐 하자 하면 해?
아예 삭제했어.
아, 그걸 궁금해서 물어봤어.
근데 롤도 뱅가드 있어야 돌아가나?
어,
아씨 뱅가드 이거 진짜 없애버리고 싶은데.
그 새끼가 문제 일으키는 거 진짜 그렇지.
어 진짜 뱅가드가 오류 일으키는 게 너무 많아.
일왕이야, 일왕. 진짜.
아랑상 왜 이렇게 듬성듬성하냐?
제, 제 머리카락인 것 같지.
지지는 바코드 만들고 있고.
지지 취업 패턴에 그 바코드 만드는 거였어?
어 바코드 만드는 거 있어 지금.
델타포스 하면서 아 저기 안 보인다고? 그거 나도 마찬가지야. 진짜 뭔가 움직이면 일단 쏘고 봐야 돼. 그거 진짜로.
킬포인트 얘기 타르코프 얘기가 아니지?
델타.
그치? 아니 타르코프 약간
뭔가 보인다 싶으면 일단 쏘고 봐야 돼.
타르코프 약간 적외선이나 이런 게 표현 너무 잘 됐어. 한번 해보고 싶긴 해.
어, 그치. 그건 맞지.
약간 그 약간 뿜뿜하게 만드는 뭔가가 있어. 진짜.
근데 그거 뚫으려면은 좀 그 어려운 퀘스트 좀 많이 깨야 돼.
뭔 소리야? 내가 내가 그거 하는 날은 환지가 나랑 같이 해줄 거야.
그 퀘스트는 개인이란다.
아, 아니 아니 게임 자체를 같이 해줄 텐데 라니.
그러니까 같이 해주는 거는 상관이 없어. 근데 이제 그 업적 달성을 본인이 해야, 해야 되는 거니까.
그거야 뭐 하면 되지.
그게 어려워.
나 문명도 했는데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bolt action shotgun으로 유저를 헤드샷을 각 맵마다 뭐 하는 그런 게 있는데 그 맵 중에서 진짜 근접 교전밖에 안 나오는 그런 맵들이 있어.
왜?
그러니까 스나를 쓰고 싶어도 못 쓰는 맵들,
근접교전 좋지. 응?
그런 맵들이 그런 맵들에서 스나로 헤드샷 쓰라고 하니까 그것도 꼭 볼트 액션이어야 돼.
자동이면 안 되고.
어, 볼트 액션으로만. 그래야 인정. 근데 애초에 그거 퀘스트 이름이 Shooter Born in Heaven이라고 천국에서 태어난 저격수? 였나? 한글로 번역하면?
대충 천상 천상 저격수 느낌인 거네.
어어어어. 그래서 볼트 액션으로만 각 지역마다 헤드샷으로만 잡으라는 게 있어.
재밌긴 하겠다.
근데 그거 존내 빡쳐 그거.
어, 간디로 전장 승리하기도 있는 게임도 있는데. 간디가 핵가지면 비폭력주의라고 드립쳤던 것 같아 분명히. 업적 중.
와수 와수. 환지가 아니었다.
어?
환지가 아니었으면 나 고통 속에 사무쳤을 거야.
까비. 그러고 둘걸.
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.
고통 좀 받아보라고.
사과해요 나한테. 사과해요 나한테.
빨리 갈어.
네. 근데 지 지금 생각보다 늦게 일하기 시작하네. 지지 어디 갔어?
아, 뭐 먹을 거 갖고 온다 하지 않, 않았나?
아, 그랬어?
아하.
아하?
아하. 조용.
<laughs> 왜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, 오, 왜, 이, 나 아무 말도 안 했잖아, 이.
조용.
남들이 내가 뭐, 무슨 멘트라도 한 줄 알겠어.
뛰어가게?
어?
뛰어가게?
<laughs> 아니, 누군지 몰라 하니까 가던데. 음.
아, 이거 갈아서 만 원이라니.
와소, 와소. 그래, 저 개 많이 주는 거긴 해.
아, 기껏해야 임대료나 벌고 있다니.
어, 저거 약간 그건데?
이 그치 같은 섬에.
젠장 말년에 말년에
아,
옛날에 그거 존내 재밌게 봤는데.
푸른 거탑?
군대도 잘 모르면서 어
피티에스디야.
이윤 존내 재밌었는데.
재밌긴 해.
군필자가 봐도 재밌어. 물어본 거야. 재밌어?
재밌긴 하지.
음. 가끔 피티에스디 오나?
아니, 그건 아니야. 그 정도는 아니지.
아니 근데 환치도 어려서
야, 팔십 퍼센트?
그거 되게 오래된 고증이라고 듣긴 했는데 푸른 거탑까지 가는 고증.
맞긴 하지. 내가 딱 거기서 변화하는 그 중간 지점이 있었어, 나는. 그러니까 내가 자대 갔을 때 그때 병장들이 깨구리였거든.
아, 깨구리.
어.
구형 구형 포장.
어, 구형, 구형.
그렇구나. 환치는 디지털이었어?
난 디지털이지.
어, 깨구락지가 아니야.
그리고 딱 그 내 기수랑 내 다음 기수가 딱 그 이제 맞으면서 배우는 그런 군 생활.
괜찮아.
딱 거기 마지막 마지막 열차였지.
아, 그래서 환치가 항상 하는 얘기 그거구나. 환치는 바뀐 거랑 안 바뀐 거 둘 다 경험해봤다는 얘기가.
어어어어어. 어. 그러니까 신병일 때는 준내 맞으면서 왔는데,
음,
그리고 막 그 진짜 고참들이 말 안 들으면은 진짜 세탁실 끌려가가지고 개지랄 당했거든.
음,
근데 내 다음 두 기수부터 없어졌어 그게.
안녕하세요.
안녕?
그렇구나.